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아이를 내가 골랐다고. 어느 보호소에서, 어느 펫숍에서, 혹은 길가에서 우연히 마주쳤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는 결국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정말 내가 그 아이를 선택한 걸까? 그날을 떠올려 보세요. 왜 하필 그날이었는지, 왜 하필 그 장소였는지, 왜 수많은 아이들 중 하필 그 아이였는지. 이상하게도 설명되지 않는 끌림이 있었습니다. 합리적인 이유는 없었지만 마음은 이미 결정을 내려버렸죠. 반려동물과의 만남은 항상 인생의 어느 틈에서 찾아옵니다. 외로움이 가장 깊었을 때, 마음이 무너졌을 때, 혹은 아무 일 없던 평범한 날에조차. 그리고 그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가장 정확한 타이밍에 나타납니다. 함께 사는 시간 동안 우리는 그 사실을 잘 모릅니다. 밥을 챙기고 산책을 하고 병원에 데려가고 가끔은 짜증도 냅니다. 그저 일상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 아이가 나이가 들고 걸음이 느려지고 눈빛이 달라질 때 우리는 처음으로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 만남에는 이유가 있었다는 걸. 그 아이는 당신이 울던 밤을 기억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날을 함께 버텨줬고 당신이 스스로를 포기하려던 순간에도 곁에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 인연은 떠나도 그 아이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조건 없이, 계산 없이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 당신의 삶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찾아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집안의 조용한 밤에, 혹은 갑작스러운 이별 속에서 그 아이는 먼저 떠납니다. 그때 우리는 처음으로 알게 됩니다. 아, 이 아이는 나와 끝까지 함께 가기 위해 온 게 아니었구나. 나를 여기까지 데려다 주기 위해 온 거였구나. 반려동물은 당신 인생의 모든 시간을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시간에는 항상 함께합니다.
그래서 이 만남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미 예정된 인연이었고 당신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머물다 떠나는 가장 잔인하고도 가장 따뜻한 인연입니다. 그 아이는 떠났지만 당신은 변했습니다. 조금 더 단단해졌고, 조금 더 부드러워졌고, 조금 더 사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선택이 아니다. 그 아이는 이미 당신 인생에 예정돼 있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연을 만납니다. 하지만 그중 대부분은 스쳐 지나갑니다. 함께 웃고, 함께 싸우고, 함께 시간을 보내도 어느 순간 각자의 인생으로 흩어집니다. 그게 사람 인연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인연이 하나 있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고 약속도 하지 않았고 서로의 과거를 묻지도 않았는데 끝까지 곁에 남아있는 인연, 반려동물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귀엽기만 했습니다. 밥을 챙겨주고 산책을 시켜주고 집에 들어오면 반겨주는 존재, 그 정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아이의 하루가 내 하루의 기준이 됩니다. 내 컨디션보다 그 아이의 상태가 먼저 떠오르고 내 감정보다 그 아이의 눈빛이 더 신경 쓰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키우는 거야. 내가 책임지는 거야. 하지만 어느 순간 관계는 뒤집힙니다. 내가 지쳐 있을 때 그 아이는 가만히 곁에 있고 내가 무너질 때 그 아이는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제야 눈치채기 시작합니다. 아, 이 아이가 나를 돌보고 있구나. 그리고 인생이 가장 조용해질 무렵 그 아이는 늙기 시작합니다. 걸음이 느려지고 잠이 늘고 눈빛이 달라집니다. 그때부터 시간의 방향이 분명해집니다. 이 인연에는 끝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늦게 받아들입니다. 그날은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늘 하던 하루였고, 늘 보던 모습이었고, 늘 들리던 숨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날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걸. 반려동물의 마지막은 항상 조용합니다. 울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고 붙잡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금 더 오래 바라보다가 조금 더 깊이 숨을 쉬다가 조금 더 천천히 당신 곁에 눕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제야 느낍니다. 아, 이 아이가 이제 떠날 준비를 하고 있구나. 사람의 이별은 말이 많습니다. 후회가 있고 미련이 있고 다툼이 있고 설명이 남습니다. 하지만 반려동물의 이별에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잔인합니다. 당신은 수없이 말할 겁니다. 괜찮다고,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내일 병원 가자고. 하지만 그 아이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언제 떠나야 하는지. 반려동물은 자기 역할을 정확히 압니다. 당신이 혼자 설 수 있을 때, 당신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을 때, 그제야 떠납니다. 그래서 이별은 항상 늦습니다. 당신은 그 아이를 안고 말합니다. 고마워. 그 한마디에 모든 후회와 모든 사랑과 모든 미안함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아무 말 없이 눈을 감습니다. 그 순간 세상은 멈춘 것 같지만 사실은 당신의 인생만 조용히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집은 그대로입니다. 그 아이의 자리는 남아있고 그릇도 그대로 있고 산책줄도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소리가 없습니다. 그 조용함이 당신을 무너뜨립니다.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고 몇 달이 지나도 당신은 자꾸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를 뻔합니다. 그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이 인연은 끝난 게 아니라 완성된 거였다는 걸. 그 아이는 당신 인생이 모든 순간을 함께 가기 위해 온 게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무너지지 않도록, 당신이 사람을 잃지 않도록, 당신이 사랑을 포기하지 않도록 그 시간까지만 함께하기로 정해진 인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만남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미 당신 인생에 예정돼 있던 만남이었고, 당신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머물다 가는 가장 정확한 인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 아이가 당신 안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조금 더 다정해진 이유, 조금 더 버티게 된 이유, 조금 더 사람을 이해하게 된 이유, 그 모든 시작에 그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선택이 아니다. 그 아이는 이미 당신 인생에 예정돼 있었다. 그날 이후로 당신은 자꾸 시간을 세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괜찮은지, 어제보다 숨은 편한지, 눈은 나를 알아보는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지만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길지 않다는 걸. 그래서 당신은 자꾸 사소한 걸 기억하려 합니다. 물 마시던 모습, 잠들기 전 고개를 얹던 각도, 숨소리가 바뀌는 순간까지. 사람들은 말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해. 언젠가는 다 겪는 거야. 하지만 그 말은 아무 도움이 됩니다. 당신은 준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별은 준비한다고 해서 덜 아픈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부터 그 아이는 당신을 오래 바라봅니다. 예전처럼 뛰어오지도 않고 짖지도 않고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바라봅니다. 그 눈빛을 당신은 평생 잊지 못합니다. 그건 의존의 눈빛이 아니고 부탁의 눈빛도 아닙니다. 작별 인사에 가장 가까운 눈빛입니다. 당신은 그 눈빛을 피합니다. 바라보면 무너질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괜히 집안을 정리하고, 괜히 TV를 켜고, 괜히 바쁜 척을 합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울음을 참는다는 걸. 어느 날 밤 그 아이는 당신 옆으로 힘겹게 다가옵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하던 움직임이 이제는 숨이 찰 만큼 힘들어졌습니다. 당신은 그 아이를 안아 올립니다.
놀랍게도 몸이 가볍습니다. 그 순간 당신은 심장이 내려앉습니다. 이렇게 작았나? 이렇게 가벼웠나? 당신은 자꾸 사과를 합니다. 미안하다고, 더 잘해주지 못해서, 아파도 몰라줘서, 바쁠 때 밀어냈던 날들까지. 그 아이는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저 당신 품에서 조용히 숨을 쉽니다. 반려동물은 사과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 아이는 당신을 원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울음을 터뜨리는 순간에도 그 아이는 눈을 감고 있습니다. 그건 떠남의 준비가 아니라 안심입니다. 이제 괜찮다는 신호입니다. 그날 밤 당신은 한숨도 자지 못합니다. 혹시라도 눈을 떴을 때 그 아이가 차갑게 식어 있을까봐, 숨이 멎은 건 아닌지 밤새 손을 얹고 가슴을 확인합니다. 그렇게 밤은 지나고 아침이 옵니다. 햇빛은 그대로고 세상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움직입니다. 그게 더 잔인합니다. 병원으로 가는 길, 당신은 말을 겁니다. 조금만 더 가보자. 집에 돌아가서 쉬자. 내 자리가 있잖아. 그 아이는 대답하지 않지만 당신 품에서 조금 더 힘을 빼고 있습니다. 그 순간 당신은 압니다. 붙잡을 수 없다는 걸. 사람 인연은 붙잡아도 떠나지만 반려동물 인연은 붙잡지 않아도 스스로 떠납니다. 그 아이는 당신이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할 순간까지 끌고 가지 않습니다. 그게 반려동물의 사랑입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당신은 고개를 숙입니다. 기도도 아니고 부정도 아닙니다. 그저 현실을 받아들이는 가장 조용한 자세입니다. 수의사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당신은 고개를 끄덕이지만 말은 들리지 않습니다. 당신 귀에는 오직 그 아이의 숨소리만 들립니다. 점점 간격이 길어지고 점점 힘이 빠져갑니다.
당신은 그 아이의 이름을 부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고생 많았어. 그 한마디는 작별이 아니라 허락입니다. 그 아이는 당신이 허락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당신 품에서 조용히 힘을 내려놓습니다. 울음은 그 다음에 옵니다. 그 순간에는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너무 깊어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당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집 문을 여는 순간 당신은 무너집니다. 그 아이의 냄새, 그 아이의 자리, 그 아이의 흔적, 모든 것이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깨닫습니다. 이 아이는 떠난 게 아니라 할 일을 다 한 거였다는 걸. 그 아이가 떠난 뒤 당신은 시간이 멈춘 것 같은 착각을 합니다. 아침이 오고 밤이 오는데 당신의 하루는 어제에 머물러 있습니다. 사람들은 일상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일을 해야 한다고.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돌아갈 일상이라는 게 이미 사라졌다는 걸. 그 아이가 있던 일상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집안의 공기는 여전히 같습니다. 벽도 가구도 창문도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무언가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그 빈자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숨을 쉴 때마다 느껴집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를 뻔합니다. 밥그릇을 지나치다 멈추고 현관을 나서다 뒤를 돌아보고 밤에 불을 끄다 괜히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습관은 남고 대상만 사라진 상태. 이게 반려동물과의 이별입니다. 사람과의 이별은 시간이 지나면 기억이 흐려집니다. 하지만 반려동물과의 이별은 시간이 지날수록 생활 깊숙이 파고듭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당신의 특별한 날에만 있던 존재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아무 일 없던 날, 기분 나빴던 날, 말없이 버텼던 날에 항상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가장 평범한 순간에 가장 크게 무너집니다. 문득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납니다. 그 아이의 사진을 봐서도 아니고 추억을 떠올려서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에 없다는 사실이 너무 분명해져서입니다. 당신은 자꾸 스스로를 책망합니다. 그때 병원을 더 빨리 갔어야 했나? 그날 더 안아줬어야 했나? 바쁘다는 이유로 미뤘던 순간들. 하지만 진실은 하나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는 만큼 사랑했습니다. 반려동물은 사랑의 양을 재지 않습니다. 완벽했는지도 따지지 않습니다. 그 아이에게 중요했던 건 단 하나였습니다. 당신 곁에 있었는지, 그리고 당신은 끝까지 곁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회는 남아도 미안함은 당신 몫이 아닙니다. 그 아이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부터 당신은 조금씩 깨닫습니다. 이별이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온 게 아니라는 걸. 그 아이는 당신이 다시 혼자가 되는 법을 배우게 하러 떠났다는 걸. 처음 만났을 때 당신은 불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외로웠고 지쳐 있었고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왔습니다. 당신이 혼자 설 수 있을 때까지 곁에 있기 위해. 그리고 이제 당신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눈물을 참을 줄 알게 되었고, 타인의 아픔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되었고, 사랑이 얼마나 조용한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변화는 그 아이가 남기고 간 것입니다. 그래서 이별은 끝이 아닙니다. 완성입니다. 반려동물은 당신 인생의 모든 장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장에만 등장합니다. 당신이 넘어질 뻔한 순간, 무너질 뻔한 시기, 삶을 포기하고 싶던 날들, 그 아이는 그 장이 끝날 때까지만 함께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퇴장합니다. 박수도 없이, 인사도 없이. 하지만 그 여운은 당신이 살아있는 동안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선택이 아니다. 그 아이는 당신 인생에 필요한 만큼만 머물다 가도록 이미 예정돼 있던 인연입니다. 우연처럼 찾아와 필연처럼 남고 이별로 완성되는 가장 잔인하고 가장 따뜻한 인연. 그 아이는 떠났지만 당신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의 말투에, 걸음에, 사람을 대하는 온도에. 그래서 당신은 오늘도 조금 더 잘 살아갑니다. 그 아이가 보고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것 같아서. 그때까지 당신은 이 인연을 잘 안고 살아가면 됩니다. 반려동물은 선택이 아니다. 그 아이는 이미 당신 인생에 예정돼 있었다.